안녕, 안녕, 서희. 안녕, 안녕.
How do you feel today?
웃긴데. 안녕, 안녕.
How do you feel today?
오, 오늘은 이거요.
How do you feel today?
양쪽
How do you feel today? Wonder,
오늘도 드디어 4일 서희를 만나는 날이지요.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나요?
네.
오늘 앞머리 길이가 선생님이랑 아주 똑같습니다. 우리 둘 다 눈을 찌르기 일보 직전이에요. 그죠? <laughs> 하지만 우리는 언제 자를 거야? 서희야, 다음 주에 자를까 우리?
어, 괜찮은데요?
아, 그래요? 선생님 여기 지금 보면은 쌍꺼풀 라인 밑에까지 내려왔어.
한 이쯤 반쯤?
어, 언제 자를 거야?
저희 아마 저희 가족은 자르라고 할걸요?
다음 주에 자를까?
아마도?
어, 그래요? 다음 주에는 둘 다 좀 깔끔한 앞머리를 가지고 <laughs> 아, 우리 보도록 하죠. 자, 일주일 동안 잘 지낸 것 같습니다.
네.
잘 지냈나요?
네.
자, 어디에요? 근데 어디에요?
저기는 제 다른 테이블에 있던 거고요. 저희 방에 여기는 저희 방 제 책상이 새로 생겼어요.
아, 야, 축하드립니다. 자, 목소리 들으면서 출발해보자.
Let's go!
예, 책상이 생겨서 너무 좋습니다.
얘는 문제가 근데 끝까지 쓰러질 수가 없어요. 아, 되네? 아, 이제
<laughs> 괜찮아. 이제 허리야. 우리 허리를 위해서 우리 반만 수그려 줍시다. 알겠죠?
어쩌?
<laughs> 자, 좋습니다. 좋아요. 자, 우리 1월 13일으로 사이도 해볼게요. 13일, 우리 복습 한번 해보기로 했지 않았나 싶은데.
에?
자, <laughs> 우리 갈 때부터 한번 복습 한번 해봐요.
어?
알겠죠?
그래요?
우리 자, 책도 한번 읽어보고요. 그죠? 자, 유닛 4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듣고요. 오답 확인해보죠.
응? 뭐야, 왜 안 돼?
The red ones are cheaper. They are on sale.
Wow, great. 좋습니다. 1, 2, 3, 4 유닛 테스트까지 또 4 하나 틀렸는데 뭐 틀렸는지 볼까요? 자, 우리 존재하다 영어로 뭐라고 그랬지? 존재하다.
Exist.
그렇죠. 존재했던 이러면 되면 exist 이렇게 되는 거죠.
Exist.
그지? 혹시 분사 배웠어요? 과거 분사?
과거분사 당연히 배웠죠.
그쵸. 과거 분사가 이제 그렇죠.
Grow, grew, grown 이런 거.
그쵸. 그 과거 분사가 하는 일을 조금 알아야 돼요. 근데 분사라는 친구 자체는요, 형용사 역할을 대신해줘요. 그럼 형용사 누구 꾸며줘?
에?
형용사는 누구 꾸며주지?
형용사는 목적어를 꾸며주죠.
그쵸. 목적어는 누가 올 수 있어? 바로 명사가 올 수 있죠.
사.
그치? 그러니까 목적어로 꾸며준다는 게 아니라 품사일 때는 명사를 꾸며주는데요.
명사.
그죠? 그러면 이 과거 분사 동안 이 현재 분사, 과거 분사로 나눠지는데요. 이 분사라는 것 자체가 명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지금 existed 뒤에 지금 dinosaurs. Dinosaurs가 뭐죠?
공룡들.
공룡이라는 명사입니다.
멸종이 된.
그죠? 그렇죠. 그러면 현재 분사는 진행인 거고요. 과거 분사는 수동이 되는 거죠. 그지? 당해야 돼. 뭐뭐 해진, 뭐뭐 되어진. 그래서 existed, 뭐야? 존재했었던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죠? 이해가요? 그래서 이 existed는 바로 존재했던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죠?
네.
존재했던 뭐야? Dinosaur. 공룡이죠. 이해가죠? 이해가요? 공룡. 과거에는 지구에 뭐야? 누가 있었다?
공룡들이 있었죠.
공룡들이 존재했었죠. 그죠? 이거는 이렇게 dinosaur이 주어기 때문에 얘는 동사 자리에 있는 거군요. 그죠? 선생님 앞에 있는 줄 알았네. 그지? 어차피 존재했었다라는 뜻의 과거의 느낌도 있는 겁니다. 이해가죠? 자, 그렇기 때문에 existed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죠? 과거. 이해가나요? 자, 좋습니다. 자, 선생님이 지금 착각했어. 존재했었던 공룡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야. 알고 보니까 dinosaur도 뒤에 지금 동사를 찾는 거였군요. <laughs> 근데 과거 분사가 하는 일이 뭔지도 정확히 알고 있네요. 대단합니다. 자, 우리 chorus reading부터 출발해보죠. A 한번 가볼까요?
How long does it take to get to the art gallery?
좋습니다. 자, 우리 how 뒤에 지금 품사 뭐 왔어요?
How 뒤에 형용사가 왔는데.
형용사 왔어요. 그럼 how는 뒤에 누가 올 수 있다라는 거야?
How는 뒤에
의문사 how 뒤에 형용사가 올 수 있어요. <laughs> 알겠죠? How 뒤에는 형용사 올 수 있습니다. 의문사였을 때 말이죠. 그래서 너 몇 살이야 했을 때 how old are you? 그지? 얼마요 했을 때 뭐지? How much is it?
Much is it?
몇 마리 있어요? 몇 개요? 그러면 how 이렇게 되는 거죠.
Many.
How 뒤에는 형용사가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long이라고 하는 거는 길이가 긴 것도 있죠. 그죠? 아, 날짜가 긴, 길이가 긴 이렇게 이제 걸리다라는 뜻이 되겠죠. 이해가죠? How long 얼마나라는 뜻으로 해석해 주는데요. How long does it take to get to the art gallery? 이거 무슨 뜻일까?
그러니까 미술 갤러리까지
맞아요. <laughs> 얼마나?
얼마나 가는데 얼마나 걸리나요?
그렇지. How long은 길이, 그 시간의 길이도 해당이 되는데요. How long does it이죠. 여기서 it은 거리를 나타내기 때문에, 그죠? 이 it은 따로 해석하지 않습니다.
않아요.
이것을 뭐라 그러지? 이 it은?
이 it은
이, 응, 비,
네, D
비인칭? 이 it은? 비, 인칭,
주격.
주어.
아,
<laughs> 주격이 아니라 이 주어가 하는 일은 그것이라고 해석해요, 안 해요?
이것은 그것이라고 해석을 안 해요.
안 해요. 왜냐면 시간, 거리, 계절, 명암 이렇게 시간이 걸리다.
잠깐만요. 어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어, 죄송해요. 실수로 나가는 버튼을 실수로.
여기서 이 아니야, 괜찮아. 그러니까 이 걸리다라는 건 시간이 걸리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 it은 따로 해석하지 않습니다.
않아요.
그것을 우리는 뭐라 그런다? 비인칭 주어라고 얘기합니다.
주어.
이해가죠? 자, how 뒤엔 형용사 올 수 있고요. 그죠? 이 take라는 일반 동사 앞에는 이 does가 쓸 수 있습니다. 이해가죠?
네.
그래서 이 does, how, 이 빨간 게 이유가 how long은 의문사, 이 does는 take의 일반 동사, 이 it은 뭐다? 비인칭 주어에 해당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art gallery까지 도착하려면 얼마나 걸려? 라는 뜻이 되겠죠. 자, 역시나 take로 물어봤을 때 takes, 시간이 걸리다라는 뜻입니다. 해석해 볼게요.
It takes only 10 minutes on foot.
그렇죠. 해석해 볼게요.
걸어서 10분 거리예요.
그렇죠. 걸어서 10분 거리예요. 그렇죠. 잘했어요. 자, 그 다음 거 가볼게요. 자, A 한번 읽어보죠.
How long does it take to get to the bridge?
해석해보죠.
다리까지 가는데 얼마나 걸리나요?
좋습니다. 자, 역시나 얼마나 걸린대요? 해석해보죠.
It takes 1 hour by bus.
그렇죠. 해석해볼게요.
버스를 타고 1시간이 걸려요.
그렇죠. 이 takes는 시간이 걸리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60 minutes. 좋습니다. 자, A 한번 읽어볼게요.
How long does it take to boil an egg?
어허, 해석해볼게요.
달걀을 삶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요?
근데 B가 뭐라고 대답하죠?
I'm not sure. Maybe 5 minutes.
어허, 해석해볼게요.
나는 확실하지가 않아요. 아마도 5분일걸요?
어, 맞아. 아마 5분 정도? 그렇게 해석해주면 되겠죠. 자, 가볼게요. How long부터 가볼게요.
How long to 이게 boil이에요?
그렇죠. How long does it?
아, 어, 놀래라.
<laughs> How long? 그 다음, 이제 take의 일반 동사니까 does
Does it 뭐야, 어디 칸이 뭔지 모르.
Does it? 그 다음에 동사 원형 걸리다.
네? 아, take.
걸리다. 그렇죠. Take.
아니, 이게 글씨.
그렇지. <laughs> 자, maybe.
Maybe five.
Five. Five.
Minutes.
Minutes.
Minutes. 어.
좋습니다. 오케이. 어우, 고생했어요. 자, 우리 이거 딱 하나 합시다. 자, 하나 딱 해보자. 이거 해보자. 자, 연결해보자. 처음 거 보죠.
이거 volcano 화산이.
Volcano. 자, 그 다음 거.
Approach 이거 다가오다.
Approach. 그 다음 누르다 영어로
Press.
좋습니다. 아주 잘했어요. 우리 또 시간 오버가 됐어요. 자, 오늘은 제목 읽고 마무리할게요. 제목은
A bug hunter. 벌레 사냥꾼.
좋습니다. 그렇지. 그 벌레 사냥꾼. 자, 다음 시간에 그 책은 Precious Book입니다. 언제나 늘 아쉬운 시간이에요. 다음 주에 봐요. 안녕.
Good job. Do you say?